이십일 쪽에 이백십삼 번 한번 풀어볼게요. 지금 보면 문제가 되게 긴데 이렇게 긴 문제는 좀 잘 이해할 필요가 있고 어, 이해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 복소수 z를 입력하면 i분의 z의 값으로 계산되는 z'이 출력된 연산장치가 있대. 근데 이제 우리가 뭘 넣을 거냐면 제트 제로를 넣었대. 그랬더니 i분의 제트 제로 값이 제트 원으로 출력되었다 라고 했어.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다시 한번 써본다면 얘는 제트 제로를 넣었어. 근데 얘가 i분의 제트 제로로 계산이 되었고 그게 바로 제트 원이에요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제트 원을 다시 넣었어. 근데 제트 원을 넣었는데 다시 얘는 i분의 제트 원이 되었고 다시 제트 투가 되었어요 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제 한 번만 더 해보면 제트 이를 넣었어. 그러면 i분의 제트 이, 걔가 바로 제트 삼이에요 라는 뜻이고 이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할 거다. 그래서 어디까지 할 거냐면 우리는 이천구까지 구했다. 그랬을 때 에이 마이너스 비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거든. 근데 A랑 B를 어디냐 살펴봤더니 제트 제로에 있지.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제트 이천구를 가지고 제트 제로를 구하자라는 거야. 그럼 한번 이천구까지 한번 해보자면 제트 이천팔에서 i분의 제트 이천팔이 계산이 되어서 이천구가 되었어요 라고까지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진 거는 제트 이천구고 내가 구해야 할 거는 제트 제로니까 우리의 목표는 무엇이냐면 제트 제로와 제트 이천구를 하나의 관계식으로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 제트 이천구를 가지고 이천제로, 이, 뭐야, 이천구를 가지고 제트 제로를 구해야 되니까. 그럼 어떻게 관계식을 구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한다면 결국 이거는 계속 계속 내가 제트 원을 만들었으면 다시 제트 원을 넣을 거고 제트 투를 만들었으면 제트 투를 넣을 거니까 계속 계속 대입해주면 되겠다. 계속 계속 대입하자. 자, 그럼 한번 대입해 볼게요. 여기 지금 제트 원이 i분의 제트 제로잖아. 즉 얘가 i분의 제트 제로라는 거거든. 그것을 다시 넣었어. 그러면 제트 투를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겠냐면 i분의 제트 원인데 얘를 i분의 뭐야 제트 원이 어, i분의 일 곱하기 i분의 제트 제로라고 할 수 있겠다는 거죠. 요게 바로 제트 원이거든. 그러면 계산하면 제트 원 하고 밑에 i는 몇 개? 두 개가 생기겠다. 이렇게. 자, 다시 계산해 보면 얘도 마찬가지. 제트 쓰리는 i분의 제트투인데 우리가 제트투를 위해서 구해놨잖아. i 제곱분의 제트원이라고. 그럼 i분의 일 곱하기 i 제곱분의 제트원이 될 거거든. 그러면 i는 세제곱이 될 거고 제트원이 되겠죠. 그럼 지금 벌써 제트원이랑 아니, 제트원은 여기 위에 있고 제트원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제트쓰리 여기 있고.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만 본다면 규칙을 찾을 수 있겠니? 오, 찾을 수 있겠지. 제트원을 보면 제트원은 i분의 제트제로거든. 여기가 일일 때 여기는 영이고 그리고 여기는 i의 일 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근데 여기서 제트투는 보면 여기가 이일 때 여기가 일이고, 아, 아니다. 선생님 잘못 썼구나. 여기가 제로니까 여기가 제로가 됐었어야 됐구나. Sorry. I 제곱분의 제트제로고 여기도 여기도 잘못 썼지. 그러면 i 세제곱분의 제트제로가 되겠지. 음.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가 제트이면 여기가 이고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제로가 된 거죠. 여기가 그리고 삼일 때는 여기가 삼이고 여기는 똑같이 제로가 됐지. 계속 계속 대입을 했으니까. 그럼 이제 이거를 일반화시킨다면 zn제곱은 뭐라고 쓸 수 있겠냐? i의 여기 세제곱일 때 삼이니까 i의 n제곱에다가 제트제로라고 쓸 수 있겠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일반화시킬 수 있겠다. 그죠? 그럼 이렇게 일반화했으면 따라서 제트 이천구는 제트제로로 표현한다면 i의 이천구분의 제트제로라는 걸 알 수 있겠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제트제로를 구하고 싶고, 그러면 양변에 i 이천구를 곱해준다면 제트제로는 i의 이천구 곱하기 제트 이천구가 될 거고, 근데 문제에서 제트 이천구가 뭐라고 했냐면 이 플러스 i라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갖다가 대입을 해줄게요. 이 플러스 i. 그러면 i 이천구는 이천구 나누기 얼마 해주자? 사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사로 나눠주면 사, 오, 이십. 그 다음에 사, 이, 팔 해서 나머지는 일이다. 그럼 i 이천구는 i랑 똑같을 거고 거기에 다시 이 플러스 i를 곱해주면 이 아이 플러스 i 제곱이니까 이 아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따라서 제트제로는 a 플러스 비아이였는데 우리가 구했더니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아이가 되었으니 a는 마이너스 일, b는 이가 되겠다. 따라서 답은 뭐겠어요? 그러면 문제에서 a 마이너스 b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삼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결국은 규칙을 찾아서 관계식을 찾은 다음에 답을 구해줬죠.
이백십사 번도 한번 읽어볼게요. 이백십사 번은 일부터 백까지 수가 차례로 적힌 게임판이 있대. 그러니까 요렇게 게임판이 있어. 근데 여기서 출발점에서 말을 놓고 이제 게임 규칙에 따라서 게임을 진행할 건데, 게임 규칙이 뭐냐면 규칙 일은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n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 n이라는 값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될 수 있는 거야? 일부터 육까지만 될 수 있겠죠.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수니까. 복소수 z에 대해서 zn제곱을 계산했다. 근데 zn제곱이 실수이면 절대값만큼 칸을 이동할 거고, 그 다음에 zn이 허수이면 이동하지 않겠대. 근데 문제에서 이아이에 대해서 게임을 진행했고 말이 백이 적혀있는 칸에 도착할 때까지 주사위를 던진 횟수를 a라고 했을 때 그냥 a 값이 아니라 a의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 아하, 그러면 a 최소값 무슨 뜻일까? 일단은 한번 우리가 z를 이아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거는 어쨌든 zn제곱을 계산해야 될 거잖아. 근데 n이라는 것은 일부터 육까지의 수라고 했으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한번 일부터 육 제곱을 해봐야 되지 않겠냐 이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보자. 그러면 제트 일은 그냥 이아이일 거고, 그 다음에 z제곱은 이아이의 제곱, 즉 이의 제곱을 하고 i의 제곱을 하는 거니까 뭐겠어요? 그치? 사고 i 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일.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z 세제곱은 이아이의 세제곱이니까 이의 세제곱에 i의 세제곱해서 i의 세제곱은 얼마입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i예요. 따라서 마이너스 팔 아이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제트 사는 이아이의 네제곱이니까 이의 네제곱, i의 네제곱. 그러면 여기서 i의 네제곱은 얼마입니까? 그렇죠. 일이에요. 따라서 그냥 십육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제트 오제곱은 이아이의 오제곱이니까 이의 오제곱에 i의 오제곱. 근데 i의 오제곱은 얼마입니까? i랑 똑같죠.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니까. 따라서 이아이. 이아이란다. 삼십이 아이. 그 다음에 제트 여섯 제곱은 이아이의 여섯 제곱에 이의 여섯 제곱에 i의 여섯 제곱. 근데 i의 여섯 제곱은 뭐랑 똑같아요? 그렇죠. i 제곱이랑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어요. 따라서 마이너스 육십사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우리가 다 구했어, 이제. 다 구했어. z부터 제트 여섯 제곱까지 다 구했습니다. 그럼 이거를 가지고 이제 우리는 다시 게임 규칙을 읽어본다면 zn이 실수이면 움직인다. 그치? 근데 zn이 허수이면 이동하지 않는다고 했어. 근데 문제에서 백이 적혀있는 칸까지 던진 횟수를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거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허수가 나오면 돼, 안 돼? 여기서 허수가 나오면 안 되겠죠.
그죠? 왜냐면 허수가 나오면 여기 허수, 허수, 허수가 나오면 뭐 한다고 했거든? 이동하지 않는다고 했어. 근데 우리는 최소값을 구해야 된다는 얘기는 이동하지 않는 건 고려하지 않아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제끼세요. 홀수는 제끼세요. 아이고, 홀수는 제끼세요. 그럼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이제 짝수만 생각하면 되고, 짝수를 다시 본다면 짝수 z제곱은 마이너스 사, 제트 사제곱은 십육, 제트 여섯 제곱은 마이너스 육십사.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실수만큼 뭐 하자고 했냐면 칸을 이동하자고 했거든. 그럼 우리가 지금 움직일 수 있는 칸은 네 칸, 그 다음에 열여섯 칸, 육십사 칸. 왜냐? 문제에서 절대값만큼 이동한다고 했거든. 그러면 총 몇 칸 움직여야 되는 거야? 총, 그렇지, 백 칸을 움직여야 돼. 그러면 일단 가장 큰 거 먼저 생각해봐. 육십사 칸. 그러면 총 백 칸인데 육십사 칸을 움직였어. 그럼 육십사 칸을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어, 없어? 없겠죠. 지금 이렇게 더하게 되면 백이십육 칸이 되니까. 아, 백이십육이란다. 백이십팔 칸이 되겠죠. 그럼 백을 넘어버리기 때문에 안 되겠다. 그럼 처음에 이제 육십사 칸 한 다음에 그 다음으로 이제 큰 수 열여섯 칸을 움직여. 그럼 요렇게까지 계산하면 몇 칸 된 거냐면 육, 칠, 팔십 칸 움직인 거죠? 한 번 더 열여섯 칸 움직일 수 있겠어요? 그럼 여기까지 이제 계산하면 몇 칸 움직인 거야? 구십육 칸 움직인 거지. 그럼 이제 나머지 몇 칸만 남았어? 어, 나머지 네 칸만 남았잖아. 그럼 네 칸 해서 요렇게 해서 백 칸 딱 채워졌을 거 아니야. 그러면 몇 번 주사위를 던지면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네 번 주사위를 던지면 되는 거니까 답은 최소한 몇 번? 네 번은 돼야 되겠다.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이백십오 번 볼게요. 이백십오 번은 어떤 수를 입력하고 Z라는 걸 입력하면 이거를 곱한 값이 화면에 나타난대. 그럼 계속 Z를 누를 때마다 Z라는 버튼을 누를 때마다 계속 곱하기 얼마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루트 삼 아이가 계속 대-, 계산이 되겠다 라는 걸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지. 근데 문제에서 계산기에 얼마를 입력했다고 했냐면 이를 입력했다고 했거든. 그럼 생각해봐. Z를 한 번 누르면 한 번 곱해질 거고 두 번 누르면 두 번 곱해지겠죠. 그럼 z를 n번 누르면 얘가 몇 번 곱해지겠다? 그렇지. n제곱 곱해지겠다. 근데 우리가 z를 몇 번을 곱했대? 이를 입력하고 z를 이천구 번을 눌렀대. 그러면 식을 어떻게 쓰면 되겠냐? 따라서 이 부분의 의미가 이를 입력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루트 삼 아이를 이천구 번 입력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이거의 거듭제곱을 계산해야 돼. 그지? 그래서 이거 거듭제곱 계산하는 거 우리 했었어. 거듭제곱 계산하는 방법 두 가지 있었죠? 첫 번째 유형은 뭐 하자? 그렇지, 실수화 하자. 아니면 두 번째 유형은 뭐를 먼저 계산해주자? 그렇지, 제곱을 먼저 계산하자. 그럼 이 문제는 제곱을 먼저 계산한 문제지 않을까. 근데 여기 밑에 이가 있어서 좀 거슬려서 이를 이렇게 빼줄게. 이분의 일을 앞으로 빼줄 거야. 그럼 이분의 일을 이천구 번 빼준 거나 똑같겠죠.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를 이천구 번 제곱하는 걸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 여기, 여기까지 이제 딱 끊어주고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되는 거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에 이천구 번을 해야 되는데 이천구 번을 하기 전에 제곱을 한번 먼저 해보자 이거야. 제곱을 먼저 했더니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 플러스 삼 아이 제곱이 되겠죠. 근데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에 마이너스 삼이 될 거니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이가 되겠어요. 근데 여기까지만 계산해도 지금 제곱을 했더니 우리 얻어지는 게 있냐 없냐? 없다 이거야. 근데 이게 유심히 보-, 봐보면 여기서 이 안에 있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랑 이거랑 모양이 좀 비슷하지 않나? 안 비슷해? 비슷하잖아. 여기 보면 마이너스 이로 묶어볼게. 그럼 얘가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가 되거든? 그러면 이거랑 어때요? 무슨 관계? 어, 켤레 관계라는 걸 알 수가 있겠어. 그럼 우리가 켤레 관계는 켤레들끼리 곱하면 뭐가 나온다? 그렇지. 실수가 나온다. 그러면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랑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랑 한 번만 더 계산해주면 실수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래서 우리가 세제곱을 해보는 거야.
얘를 세제곱을 하면 우리가 아까 전에 제곱을 해놨잖아. 거기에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만 계산하면 되지. 그러면 제곱을 한 거를 다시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이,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켤레의 곱이 되겠다는 거야. 지금 이 제곱이 이렇게 써진 거고, 그 다음에 이 두 개는 켤레 계산해 주시면 되겠다. 그럼 켤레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에다가 일 제곱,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지? 그러면 루트 삼, 요거 켤레 제곱을 선생님 조금만 더 자세히 써준다면 루트 삼 아이 마이너스 일 이거랑 루트 삼 아이 플러스 일 계산하는 거라서 루트 삼 아이 제곱이니까 삼 아이 제곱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 되어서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부분이 이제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그러면 계산하면 팔이 되겠죠. 그래서 몇 제곱? 오, 이의 세제곱이네? 라는 것까지 얻어냈지. 그럼 이제 이거를 다시, 이거를 토대로 해서 위에 부분을 다시 이제 계산을 해보면 다시 이제 이어서, 위에 이어서 계산할 거예요. 여기 보면 이쪽 부분을 이어서 하는 거야. 화살표를 써줄게. 요렇게 이어서. 그러면은 이 곱하기 이분의 일에 이천구에다가 이제 이천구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몇 제곱까지 했어? 세제곱까지 계산을 했지. 세제곱이 여기 지금 보면 세제곱이 팔이에요 라는 것까지 얻어냈잖아. 그러면 이천구를 몇 제곱으로 바꿔야 되겠냐? 그렇지. 세제곱을 기준으로 해서 바꿔줘야 되겠다는 거야. 왜냐면 우리가 세제곱이 팔이라는 거 얻어냈으니까. 그럼 이천구를 이제 삼으로 나눠. 그러면 삼, 육, 십팔, 그 다음에 이십, 삼, 육, 십팔, 그 다음에 이십구니까 삼, 구, 이십칠 해서 나머지가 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천구라는 걸 어떻게 써줄 수 있냐면 이천구는 삼 곱하기 육백육십구 더하기 이라고 쓸 수 있어. 검산식에 의한다면. 그러면 얘는 이제 어떻게 되겠냐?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에 이천구를 삼 곱하기 육백육십구 더하기 이라고 쓰는 거야. 그럼 얘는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어떻게 되냐면 일단 여기는 계산해 줄게요. 그러면 이천팔이 되겠죠. 하나 없어졌으니까. 그리고 곱하기 얘는 그럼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삼 아이의 세제곱에 육백육십구 한 다음에 이 더하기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응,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가 제곱이 들어있겠다는 뜻이겠지. 그럼 이제 요거를 다시 써준다면 이 부분이 얼마였어? 아까 전에? 그렇지. 이의 세제곱 팔이었죠. 그러니까 얘는 이의 이천팔 제곱분의 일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 육백육십구가 있어. 그럼 육백육십구 곱하기 삼 하면 삼, 구, 이십칠, 삼, 육, 십팔, 삼, 육, 십팔 해서 이천칠이 되겠다. 하고 곱하기 얘 우리 아까 계산해 놓은 거 있죠? 마이너스 이 뭐냐? 마이너스 이 하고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여기 아까 제곱 계산해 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갖다가 바로 써준 거야. 그러면 이천칠에다가 이천팔 해서 약분하면 이 하나 남을 거고, 근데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만 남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만 남겠다 이거야. 이게 그럼 a 플러스 비아이가 되는 거고, 문제에서 a 플러스 비아이에 대해서 에이비 곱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 b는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서 답은 루트 삼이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루트 삼. 그래서 이 문제는 어, 조금 쉽지 않았죠. 지금 풀이 자체도 좀 길고, 문제는 여기 이천구를 우리가 원래 생각했던 제곱이라는 게 딱 형식적으로 된 게 아니라 제곱을 해봤더니 더 이상 간단해지지 않았고, 그래서 한번 세제곱을 해봤더니 딱 실수라는 팔이 나오게 됐다. 그래서 이 문제는 변형이 되어서 제곱이 아니라 몇 제곱을 했어야, 했어야 되겠다. 그렇지. 세제곱을 했어야 문제가 풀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좀 융통성을 가지고 꼭 제곱이 아니라 세제곱을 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면 풀리지 않을까. 그래서 이 문제는 조금 어려웠다. 하지만 풀어야 한다, 여러분들은. 자, 그리고서 이제 이 번을 볼게요. 이 번은 A, B 두 개의 버튼이 있대. 근데 A를 버, 버튼을 누르면 요거를 곱하고, 그다음 B 버튼을 누르면 이거를 곱했대. 근데 화면에 표시된 숫자가 일이라고 했거든. 그럼 지금 처음 숫자가 일이고 여기에 A 또는 B 버튼을 눌러서 걔 다시 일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때 최, 최, 뭐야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 근데 이 문제는 A랑 B를 봐봐. 생긴 게 어때? 그래, 켤레처럼 생겼잖아. 그래서 한번 A, B를 곱해보는 거야. 이렇게 A, B를 곱해. 그럼 A, B를 곱하면 이분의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 아이 곱하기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 아이니까 요거 켤레로 해서 계산하면 사분의 루트 이 아이 제곱 빼기 루트 이의 제곱이 되겠죠. 무슨 공식 써준 거예요? 합차 공식 써준 거야. 그럼 얘는 사분의 이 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또 이가 되겠네요. 그럼 계산하면 사분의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왔어. 뭐야, 끝났네. 에이비가 마이너스 일이거든? 그럼 우리가 다시 일을 만들어주려면 어떻게 하면 돼?
A, B를 두 번 곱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럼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 되어서 일이 되겠죠. 그럼 지금 몇 번 누른 거예요? 버튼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누른 거잖아. 그럼 이렇게 해서 네 번 눌렀어. 그래서 답이 사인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 A만 눌러도 되지 않아요? 그 A만 눌러도 돼요. 근데 A만 쭉 누르잖아. A만 쭉 눌러서 너네가 계산을 한번 해봐. 선생님은, 선생님은 안 할 건데 너네는 A 한번 눌렀을 때 계산하고 A 제곱은 그럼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의 i의 제곱 해주면 되거든. 그럼 이런 식으로 너네가 한번 계산을 쭉 해봐. 이것도 세제곱 하면 돼. 그럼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A가 여덟 제곱일 때 일이 나와요. 그럼 이건 최소한 몇 번 해야 되는 거야? 얘는 최소 여덟 번은 눌러야 되겠지. 근데 B도 마찬가지로 계산하다 보면 B도 선생님이랑 아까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이 또 계산하다 보면 B도 여덟 제곱이 일이거든? 그럼 얘도 최소 여덟 번 해야 되는 거야. 그럼 A만 눌러서 여덟 번이고 B만 눌러서 여덟 번이고 A, B 번갈아서 누르면 네 번이잖아. 그럼 최소 몇 번만 누르면 돼? 그 네 번만 누르면 되죠. 그래서 이거는 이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